아, 그거 아주 그 느낌 알죠? 그 느낌. 그 조직 문화 개선을 위해 매번 시행하는 설문도 중요하지만
수직적 위계 질서로 피라미드형으로 되어 있죠. 그걸 깨버려야 됩니다. 그래서 나라 전체가 그런 틀에 있는 걸 깨버리고, 그다음에 도에서도 깨고 시군에서도 깨고 이렇게 위에서부터 무너져 내려야 되기 때문에
특히 이제 공무원의 조직이 바뀌려면 그 노조의 힘이 좀 실려야 되고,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엄청 어려운데. <laughs>
장애 공무원들에 대해 어떤 인식을 가지고 계신지와
장애인 부분은 사실 그런 점들이 좀 약했습니다.
들 얘기를 hearing이 아닌 리스닝으로 좀 받아달라는 얘기가 좀 있었습니다. 그런 사업을 주최하는 이런 사업자들이나 또는 하시는 분들 얘기만 듣는다. 정말로 hearing이 아닌 리스닝으로 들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
네, 그동안에는 직원들의 얘기를 걸러서 걸러서 위계질서를 거쳐서 들었었는데요. 듣는 얘기보다 더 생생하고 현실에 있는 얘기를 들을 수 있어서 저도 두-, 좋고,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제, 에, 조직 구성원들 간의 소통이 강화되고 조직의 역량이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런 기회를 더 자주 갖도록 하겠습니다.